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대 중반이 된 남자입니다. 살아온 세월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제 인생에 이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너무 힘들고 벅차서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렀는 줄도 모를 지경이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보니 지금 나이가 되었더라고요. 지금은 과거의 아픔을 많이 털어버렸고 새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많은 힘이 되셨으면 좋겠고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이더라도 결국엔 다 끝날 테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내와 결혼 적령기에 결혼을 했어요. 평범한 연애 끝에 결혼을 했고 저와 아내는 남들과 다를 것 없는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아이 계획은 없었지만 서로를 아끼는 마음은 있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뜨거운 신혼생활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가정이 생겼다는 거에 저는 결혼 생활을 만족하고 있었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한동안 너무 평화롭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갑자기 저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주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는데 그날은 건강검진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암에 걸렸다고 합니다. 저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제가 암에 걸릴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초기라 항암 치료만 열심히 받으면 된다고 했고 당분간은 집에서 쉬라고 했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모든 일을 다 그만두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보살핌을 받았어요. 제 주위에 약사인 고등학교 동창 민수가 있는데 민수가 저희 집에 와서 아내와 같이 저를 많이 도와주었죠. 민수가 제 몸을 진단해주고 약도 처방해주면서 아내와 같이 저를 돌봐주었기에 너무 고마웠습니다. 민수와 아내는 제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며 병원에도 안 가도 된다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아프긴 했지만 민수의 말로는 그것도 몸이 나아지는 과정이라며 저를 안심시켜 주었죠. 저녁마다 아내가 주는 약을 먹고 잠에 들었고 다음날 눈을 뜨면 이미 해가 중천에 떠 있었습니다. 몸이 점점 나아가면서 잠도 푹 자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죠. 저는 민수와 아내를 믿었고 그들이 하라는 대로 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눈을 뜨고 일어나니 아버지가 저희 집에 와 계시더라고요. 아버지는 사업을 하셔서 자주 뵙지 못했는데 오랜만에 첫째 아들 얼굴을 보고 싶어 오셨다고 했어요. 그런데 막 일어난 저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하셨습니다. 너는 왜 내가 때려도 잠에서 깨질 않니? 원래는 잠귀가 밝아서 소리가 조금만 나도 바로 잠 깨는 애가.
그리고 너 안색은 왜 이렇게 안 좋아? 병원 주기적으로 가고 있긴 하니? 이 말을 하며 저를 걱정해 주었어요. 저는 몸이 나아져서 잠을 깊게 자는 줄 알았고 안색이 안 좋은 줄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께 아내와 약사인 민수가 저를 도와주고 있으니 걱정 말라고 했죠. 그런데 아버지는 저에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혼자서 몰래 병원에 가보라고 했습니다. 그냥 검진만 받아보라고 말이죠. 아버지는 그저 걱정이 되어 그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눈빛을 보니 아버지의 말을 따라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며칠 뒤 건강검진을 했던 그 병원으로 다시 가서 검진을 받았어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왜 이제서야 오셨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수면제 많이 드셨어요? 치료받으러 나오시라고 해도 그렇게 연락이 없으시고 아내분한테 말씀 못 들으셨어요? 제가 그렇게 연락을 했는데? 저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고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암이 더 악화되었다고 했고 당장 제대로 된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내가 저에게 저녁마다 준 약은 바로 수면제였습니다. 저는 아내와 민수에게 미친 듯한 배신감이 들었어요. 제가 믿었던 두 사람한테 이런 일을 당하니 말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날 집으로 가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행동을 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그들에게 화를 내도 달라질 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내는 그날 저녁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약들을 들고 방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제가 약을 다 삼키는 걸 지켜보고 난 후 방에서 나가더라고요. 저는 아내 몰래 약을 먹지 않았고 아내가 나간 후 약을 뱉었습니다. 그리고 자는 척을 했어요. 아내와 민수는 제가 자는 줄 알았나 봅니다. 저는 당연히 제가 자면 민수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내와 민수는 자연스럽게 소파에 앉아 같이 TV를 보았고 둘이서 다정하게 있더군요. 그리고 민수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쟤 가망 없어. 그러니까 우리 얼마 안 지나서 같이 살 수 있어. 그동안 눈치 보느라 많이 힘들었지. 같이 시골에서 농사도 짓고 강아지도 키우면서 살자, 여보. 그들은 이 말을 하면서 서로를 여보라고 부르며 마치 연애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배신에 할 말을 잃었어요. 저와 제일 친한 친구와 제 아내가 불륜관계라뇨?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그리고 그들은 제가 얼른 그들의 곁을 떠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옆에 그들을 두었다는 게 너무 한심하고 억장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저는 그들을 도저히 지켜볼 수 없었고 화가 미친 듯이 나서 당장 그들을 내쫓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아내가 아침약을 들고 제 방에 들어왔을 때 저는 아내가 들고 있던 쟁반을 엎었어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실들을 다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들 사이를 모를 줄 알아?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 말을 하면 당연히 민수 아내는 저한테 사과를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둘은 오히려 뻔뻔하게 굴었어요. 야, 너 우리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오래 못 살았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네가 생각해봐. 여보, 가자. 민수는 제 아내의 손목을 끌어잡고 방에서 나갔고 그들은 짐을 챙겨 저희 집에서 나갔습니다. 그들은 며칠이 지나도 집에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집이 너무 적막했고 쓸쓸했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울고 있었고 아무도 저를 위로해줄 사람이 없었죠. 그때 누군가 저희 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저는 혹시 아내나 민수인 줄 알고 문을 열었는데 현관문 앞에는 제 친남동생이 서 있었어요. 동생은 제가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기겁을 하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초지종을 다 설명했죠. 아내와 민수가 저에게 어떻게 했는지 말입니다. 동생은 저와는 다르게 감정 기복이 심하고 충동적이어서 제 말을 듣고 화를 불같이 내며 당장 소송을 하라고 했어요. 당장 변호사를 선임해서 그들을 콩밥을 먹이자며 말이죠. 저보다 더 화를 내는 동생을 보고 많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을 소송할 생각이 없었어요. 소송 과정에서 그들의 얼굴을 다시 마주치기도 싫었고 질질 끌면서 시간 낭비하는 기분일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송을 하지 않겠다고 하니 동생은 제가 답답하다고 하더라고요. 동생은 당장 자기가 아내와 민수를 찾아가서 혼쭐을 내주겠다고 했지만 제가 말렸습니다. 제발 가만히 있으라고 말이죠. 그리고 저는 그들에게 할 복수는 잠시 뒤로 한 채 건강관리에 힘을 썼습니다. 공기 좋고 사람 없는 시골로 내려가서 지내기로 했어요. 동생은 제가 혼자 있으면 위험할 것 같다며 시골집에 같이 내려가 살았어요. 혼자 있는 것보다 확실히 동생과 같이 있으니 금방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동생이 워낙 활발한 성격이라 집안 분위기도 많이 띄워주었습니다. 그리고 병원도 착실히 다니며 항암 치료를 열심히 했죠. 저는 몇 달간의 치료 끝에 기적적으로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그동안 너무 힘들었고 고생했는데 드디어 이 고통을 끝낸다고 생각하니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제가 우는 걸 보고 동생도 옆에서 같이 우는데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동생이 그동안 제 옆에서 저를 도와준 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동생과 행복하게 살았죠. 같이 텃밭도 가꾸고 여행도 다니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을 아주버님들도 저희 형제가 이렇게 사이가 좋으니 보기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행복한 시간들의 연속이었어요. 몇 년이 흘렀던 것 같아요. 전 와이프가 민수와 어떻게 지내는지 전혀 소식이 없었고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전혀 궁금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동생과 함께 살고 있는 이 삶이 저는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행복한 것도 오래가지 못했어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 집에 누군가 찾아왔어요. 바로 전 와이프입니다. 이혼을 하고 몇 년 만에 본 전 와이프는 많이 늙었더라고요. 그리고 전 와이프의 옆에는 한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귀엽고 예쁜 여자아이였어요. 저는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지 납득이 되지 않았고 저희는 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죠. 그동안 어떻게 지내왔는지부터 왜 저를 찾아왔는지까지 말입니다. 그런데 전 와이프가 하는 말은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전 와이프 옆에 있던 그 아이의 정체가 제 친딸이라고 합니다. 저는 말문이 턱 막혔어요. 둘은 저희 집에서 도망친 후 외딴 곳으로 가 혼인신고라고 정식 부부가 되었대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전 와이프가 임신을 했고 당연히 민수의 아이인 줄 알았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낳은 아이가 알고 보니 민수의 자식이 아니라 바로 저의 자식이라고 합니다. 민수와 속전속결로 혼인신고라고 같이 살게 되어서 몰랐는데 제 자식이 확실하대요. 그 여자 아이를 보니 민수와 전혀 닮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자신의 딸이 아니어도 괜찮다며 감수하고 키우겠다고 했지만 전 와이프는 그래도 아이는 친아빠 밑에서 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찾아왔다고 했어요. 전 와이프가 바라는 건 저와 다시 합치는 거였지만 제가 도저히 안 된다면 불쌍한 딸만이라도 키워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갑자기 일어난 상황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마당에서 남동생과 제 딸이라는 아이가 재밌게 놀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선뜻 내쫓을 수도 없었어요. 전 와이프의 얼굴을 보니 과거의 일을 많이 반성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민수와 전 와이프는 결국 이혼을 했다고 했고 앞으로는 저를 배신할 일이 절대 없다고 했죠. 저는 며칠 동안 고민에 빠졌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으니 동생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전 와이프와 딸을 집에 들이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넷이서 함께 살자고 했습니다. 동생은 그게 저를 위해서도 더 좋을 것 같다고 했고 전 와이프도 많이 반성을 한 것 같으니 분명 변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전와이프한테 배신을 당했을 때 누구보다 화를 많이 내주던 동생이었는데 동생이 이렇게까지 말할 정도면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닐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전 아내와 딸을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살게 되었어요. 다시 혼인신고도 하면서 정식 부부가 되었죠. 이혼한 아내와 다시 재혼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동생은 조카가 생겨서 너무 좋다고 했고 저도 딸이 생긴 게 익숙하지 않긴 했지만 그래도 왠지 모르게 저와 닮은 것 같아 금방 잘 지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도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저에 대한 미안함이 많이 남아있는지 저에게 너무 잘해주었고 가정적이었어요. 저는 이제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사업을 물려받기 위해 경영일을 다시 시작했어요. 암 치료 때문에 잠시 일을 미뤄두었더니 일이 잔뜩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이 너무 바빠졌고 집에도 잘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서울로 직장을 다니니 가족들도 다 서울로 이사를 했어요. 남동생과 워낙 각별하다 보니 서울에 와서도 같이 지냈습니다. 제가 일 때문에 집에 자주 가지 못하면 남동생이 아빠 역할을 대신해주기도 했죠. 저는 이제서야 가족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너무 좋았고 멋진 가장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왜 불행은 제일 행복할 때 찾아오는 걸까요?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업무 시간에는 아내가 전화를 안 하고 문자를 하는데 그날따라 전화가 오더라고요. 처음엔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세 번, 네 번 계속 울리더라고요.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고 저는 조용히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목소리가 굉장히 이상했어요. 오열을 하는 듯한 목소리였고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우리 딸이 없어졌어, 여보.
저는 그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바로 회사에 반차를 내고 동네로 달려갔고 경찰과 남동생과 함께 온 동네를 수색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이나 돌아다녔어요. 딸 이름을 수백 번도 넘게 외치고 있었죠. 해가 다 지고 나서 저는 딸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딸은 정말 충격적인 사람과 함께 있었어요. 바로 약사인 제 고등학교 동창 민수 말입니다. 둘은 놀이터에 앉아 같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죠. 딸은 해맑게 웃으며 있었고 민수는 그런 제 딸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몇 년 만에 본 민수였지만 이 상황에서 보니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저는 그들을 발견하자마자 민수에게 다가가 주먹을 날렸어요. 남동생은 딸이 그 모습을 보지 못하게 딸의 눈을 가려주었고요. 민수는 왜 때리냐며 화를 냈지만 저는 화가 미친 듯이 나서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때 경찰과 아내가 그 장소로 왔고 딸의 상태를 살피고 있었죠.
다행히도 딸은 무사했고 저희는 민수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민수는 오히려 뻔뻔했어요. 다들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아빠가 딸이랑 같이 앉아서 아이스크림 좀 먹겠다는데 이렇게 난리칠 상황이냐고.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는 민수가 너무 한심했습니다. 그런데 민수는 더 당당했어요. 여보, 당신이 말해봐. 내 딸 맞잖아. 안 그래? 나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아. 당장 딸이랑 당신 집으로 돌아와. 저는 대체 민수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민수와 끝난 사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민수는 아내 보고 여보라고 했고 저는 아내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당연히 민수한테 한마디 할 줄 알았던 아내는 조용했고 아내의 동공은 미친 듯이 흔들렸어요. 마치 민수의 말이 다 사실이라는 듯이 말이죠. 아내가 한마디의 변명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분명 제 핏줄인 아이라고 했는데 민수는 자신의 친딸이라고 우겨댔어요. 아내가 저에게 했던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던 거죠. 민수가 저에게 해준 말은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민수는 제 아내와 도망친 후 약사 생활을 그만두고 돈이 없어서 딸을 키울 처지가 되지 않아 아내와 둘이 짜고 딸과 아내를 저희 집으로 보낸 거래요. 분명 딸이 제 친딸이라고 한다면 제가 바로 걷어줄 거라며 말이죠. 저같이 멍청한 사람은 바로 믿을 거라며 말입니다. 민수는 저한테 이 말을 하고 비웃음을 치는데 정말 화가 났습니다. 넌 애가 이래서 안 돼. 너를 배신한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을 거라고 믿니? 넌 바보같이 친자 확인도 안 했잖아. 이러니까 계속 우리가 널 이용하는 거야, 임마. 아내는 아무 말도 없었고 저는 눈에서 피눈물이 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정말로 돈 때문에 저를 찾아온 것이었고 저 딸도 제 친딸이 아니었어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찰들도 이런 상황은 처음 본다고 했고 너무 수치스러웠습니다. 민수와 아내는 딸에게 다가가 집으로 돌아가자고 했고 아내는 제 눈도 못 마주치고 민수를 따라가더라고요. 정말 배신감이 들었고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다음날 저는 바로 소송을 했고 이혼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친자 검사를 했더니 정말로 불일치가 나왔습니다. 아내한테 미친 듯이 화가 났고 그 여자한테 이용당한 제 자신도 너무 싫었어요. 그리고 이혼 소송 과정에서 민수를 몇 번 마주쳤는데 자신이 승자인 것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민수한테 다가가 귓속말로 한마디 했어요. 항상 민수한테 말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이번이 마지막으로 만날 기회일 것 같아 말해주었습니다.
민수야, 저 애가 확실히 네 애가 맞단 보장도 없지 않냐? 혹시 모르니까 너도 친자 검사해봐. 민수는 제 말을 듣고 헛웃음을 치며 당연히 자기 아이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어떻게 믿냐고 친자 검사해봤냐고 물었죠. 그 아이는 제 민수와 전혀 닮지 않았거든요. 제 말을 듣고 민수는 동공이 흔들렸고 저는 그 자리를 유유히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죠. 저는 그동안 많은 경험으로 많이 단단해졌고 일상생활에 복귀도 쉬웠어요. 솔직히 마음 한켠으로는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경영이라는 큰 직책을 맡은 만큼 공과사는 구분해야 했습니다. 다시 저희 집엔 남동생과 저밖에 없었고 남동생이 저를 많이 도와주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와 이혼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 저희 집에 찾아왔더라고요. 바로 민수였죠. 한 손에는 종이 한 장을 쥐고 있었고 술을 많이 먹었는지 술 냄새가 많이 났습니다. 그런데 민수는 그 종이를 저에게 보여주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종이는 바로 친자검사 결과지였습니다. 전 와이프의 딸과 민수가 친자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엄청나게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불일치였거든요. 아이의 친아빠는 민수가 아니었어요. 정말 놀랐어요. 민수가 그렇게 자신만만해했는데 자신의 딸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전 와이프는 누구의 아이를 임신한 걸까요? 민수는 제 앞에서 오열을 했고 자신의 신세를 한탄했어요. 그리고 대체 누구의 자식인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양아치 같은 여자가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한테 거짓말을 했다는 게 화가 났어요. 그래서 저는 당장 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렇게 상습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은 제대로 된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경찰의 도움으로 모든 사람이 경찰서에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저와 민수는 그 여자를 고소하려고 했어요. 저희 둘에게 지은 죄가 너무 많고 이대로 넘어갈 순 없었거든요. 그리고 당장 애아빠를 부르라고 했습니다. 저희와 경찰이 이렇게 호통을 쳐도 전 와이프는 고개만 떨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만 뚝뚝 흘렸습니다. 도대체 애아빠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무책임한 건가 싶었죠. 그런데 그때 뜬금없는 사람이 갑자기 무릎을 꿇었어요. 바로 제 뒤에 서 있던 저의 친남동생입니다. 시끌벅적했던 경찰서에 갑자기 정적이 흘렀어요. 남동생은 갑자기 무릎을 꿇었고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저는 이 상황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고 동생에게 뭐하냐고 물었습니다. 당장 일어나라고 했죠. 그런데 동생의 입에서 나온 말은 엄청나게 충격적이었습니다.
나야, 애 아빠. 동생이 그 말을 뱉고 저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경찰들도 다들 기겁을 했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저는 장난치지 말라며 애써 웃으면서 동생을 다시 일으키려고 했지만 동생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황 파악이 바로 되었죠. 전 와이프도 모든 게 사실이라는 듯이 말을 했죠. 저와 민수는 화도 나지 않았고 그냥 체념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제가 이 여자 때문에 힘들고 슬퍼할 때 옆에서 위로해준 사람이 바로 동생인데 말입니다. 옆에서 같이 전 와이프 욕도 해주고 무조건 제 편인 줄 알았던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저는 눈물이 미친 듯이 났고 동생을 한 대 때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의 만류에 결국 주먹을 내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친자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내심 속으로는 제발 불일치가 뜨기를 간절히 바랬어요. 그런데 정말 운명의 장난처럼 그 아이는 제 남동생의 친자식이 맞았습니다. 제일 가까운 줄 알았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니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이더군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실수로 아이가 생겼다고 해요. 처음엔 동생도 자신의 아이가 생긴 줄 모르고 잘 지내다가 전 와이프가 아이를 낳기 직전에 말을 해주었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러 딸과 전 와이프를 저희 집에 들인 것이죠. 저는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일을 하러 회사에 가면 저희 집에 그들만 있었단 생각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정말 제 친딸인 줄 알고 돌봤던 겁니다. 그런데 전 와이프는 이런 제 앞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둘이 형제여서 친자 검사하면 당신 친자로 나올 줄 알았어. 내가 바보 같았어. 어떻게 이렇게 멍청할 수 있나요? 말도 나오지 않았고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하는 말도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내가 형 옆에서 열심히 간호하면 죄책감이 줄어들어서 그랬어. 저는 그 말을 듣는데 그동안 동생이 저에게 잘해주었던 모든 행동들이 다 거짓말이었다고 생각을 하니 멍해지더군요. 민수와 저는 가차없이 그들을 고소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양심도 없이 저와 민수를 이용했어요. 최대한 벌을 많이 받길 바랬고 선처는 전혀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소 과정에서 아버지께서 이 모든 사실을 아시고 굉장히 화를 내셨어요. 원래 화가 많이 없으신 분인데 동생이 저지른 이 상황으로 인해 동생과 인연을 끊으셨습니다. 물론 저도 동생과 앞으로 만날 일은 더욱 없고요. 아버지는 동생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셨습니다. 너는 항상 어릴 때부터 이렇게 무책임하고 충동적인 애였어. 그래서 내가 너한테 회사 지분을 줄 수가 없었고 어떻게 이런 식으로 가문의 수치를 남기니?
다신 우리 가족 볼 생각하지 말거라. 이 말을 하신 뒤 등을 돌리고 나가셨어요. 동생은 주저앉아 오열을 했고 동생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니 통쾌했습니다. 그리고 동생과 전 와이프는 저희에게 어마무시한 합의금을 지불해야 했죠. 그런데 그들이 돈이 있을 리가 있나요? 돈 때문에 이렇게 거짓말을 한 사람들인데 말입니다. 저와 민수는 끝까지 다 받아낼 생각이었어요. 그렇게 이 상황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몇 달 후 민수가 저를 찾아왔어요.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찾아와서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민수가 저에게 갑자기 사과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미안하고 반성하는 마음으로 살겠다며 말이죠. 민수의 눈을 보니 옛날에 제가 알던 민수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수는 도저히 이렇게 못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이 그동안 너무 많이 변했다며 옛날의 민수로 돌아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과거의 자신이 너무 그립대요. 그래서 멀리 떠난다고 했습니다. 제가 어디로 가냐고 물어보니 민수는 그저 웃음만 짓고 사라졌어요. 저한테 말해주고 싶지 않은 것 같아 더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민수와 전 와이프는 그 뒤로 한 번도 보지 않았고 일에 열중을 했어요. 확실히 일을 하니 상처 치유도 빨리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 정식적으로 경영일을 하고 있어요. 24시간이 모자랄 만큼 하루 종일 일만 합니다. 그래도 너무 보람차고 행복해요. 그리고 얼마 전 우연히 잡지를 보는데 익숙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민수였어요. 그런데 민수는 정말 놀라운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바로 스님이 되었더라고요. 스님이 되어 속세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신을 찾는 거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와이프와 동생은 아직도 이자를 갚고 있어요. 원금도 제대로 갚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평생 고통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이런 일 겪지 않으시길 바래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